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재밌게 합시다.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38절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가. 멈추라는 경고의 표지판이 있음에도 설마 설마 하면서 멈추지 않고 달리다가 큰 낭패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몸이 이상한 신호를 보내면 괜찮겠지 생각하지 말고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는 것이 지혜이고, 환절기가 올 때는 미리 단도리를 하고 조심함이 고생을 줄이는 길입니다. 많은 경고가 있음에도 고집을 부리고 돌이키지 않는 것은 미련함입니다. 3절입니다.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땅에 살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비하신 하나님은 악한 길을 걸으며 악행을 행하는 언약 백성을 불쌍히 여겨 선지자를 보내 꾸준히 경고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만 하여도 23년 동안 경고하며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외쳤지요. 하나님의 마음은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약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배반하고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고 경배함으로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지요. 언약의 저주를 받을 짓을 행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지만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겨 선지자를 계속 보내 경고하며 돌아오라고 하였습니다. 지속적으로 약속을 파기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누가 23년 동안이나 계속 사람을 보내 설득할 수 있겠습니까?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사랑하기에 심판을 연기하고 연기하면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신 땅에서 살도록 하기 위해 선지자를 보내 경고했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무슨 악행을 행하여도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것으로 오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계속 악을 행하면서 돌이키지 않으면 바벨론 왕을 불러다가 그 땅과 주민을 쳐서 진멸하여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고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고 최종 경고를 하였습니다. 최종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으면 그 땅에 다시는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질 것이라고 하였지요.
하나님 마음을 오해하여 최종 경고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으면 70년 동안 바빌론 왕을 섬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심판하시기를 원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경고의 말씀이 임할 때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이킴이 지혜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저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이키겠습니다. 고집 부리지 않겠습니다. 겸손하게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저희가 들을 수 있는 마음의 귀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하소서. 둘째, 젊은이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소서. 찬송은 324장 예수 나를 오라하네. 말씀 잘 듣고 준행합시다. 살 길입니다. 아멘.